바오? 바오가 또 야마가 절대 무서워하지 않는 그런 싸움이지. 리치 싸움이 되잖아 야마가. 아이고 아파. 아파요 그거. 나이스. 나 이거 왜 했지? 나 이거 왜 했어? 잡기야. 2000, 2002 그때 니가를 존나 했거든요? 근데 뭐랄까 2000이랑 2002는 말이 겹치네. 2000하고 2002는 내가 가면은 장풍 맞고 대용기 맞고 뒤져. 특히 2002. 2000은 스트라이커 때문에 또 뭐랄까 스트라이커 세스 걔 때문에 니가 존나 했고 상대방이. 저 어나더 이어리 있었어요 2000 때. 아프다. 이거 이렇게 하면요 개 털려요. 목숨 맞고 뒤질 뻔. 잠깐만. 나이스. 카켄. 예서 불러. 어이구 아프지? 나도 아프다. 라이퍼겐 가뎀 주고. 나이스 나이스. 대용기 쉽다. 저걸로 쉽나 이게? 몰랐는데? 저는 전남에 살지 않습니다. 샤르. 아파. 나이스. 자, 이거 칼빵. 자, 여기서 샤르. 안되죠. 장풍. 아, 뗄걸. 상대방을 과대평가. 하단? 아니, 중단? 일로와, 시향. 아, 잠깐만. 뛰지마. 뛰지 말라니까? 잡네. 위로 장풍. 안해? 중단. 아이야. 까비. 잘 먹는데? 아니, 이거였는데.
조심. 와, 나락 돌격이 뭐냐? 그렇지. 너의 엄청난 집수 안장강발? 쉣. 아파요. 뭔가 못하겠지. 샤르. 목검. 실수. 짜식아, 사람을 때리려고요? 오히려 제가 때려줄게요. 미쳤지? 같은 그룹이. 현재. 와, 아파. 중단. 조심. 상대방도 바오라 기가 존나 필요하거든요? 네미스급 기를 필요로 하는 바오라. 봐도 또 기가 안 모여, 저게 캐릭에. 쉽지 않죠, 기를 쓰기가. 야마자키도 기를 못 모으는 캐릭이거든요? 호우예. 강력해. 안되지. 불러? 그걸 맞으면 어떡해. 질려고? 질 것 같은데? 안 지르면 네가 손해잖아. 아, 잠깐. 망했다. 안된다. 그렇지. 공격적으로 해서도 죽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다. 아이야. 일로와봐. 아, 존만해서 근접 약손이 간단 안 됐다. 현재. 중단? 강손! 저거 왜 안 맞아, 씨발, 강손. 지금, 뭐죠? 왜 강손 안 맞음? 참네. 강손이 왜 안 맞아? 아, 너무 아파. 시향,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키 작은 게 진짜 벼슬이라니까, 킹오브는? 불러? 조심. 제가 말했죠? 조심하라고.
개캐도 상대방이 더 많이 골라서 욕을 못할걸? 그러니까 완벽한 거울 치료죠. 실수. 또 샤르. 도망. 안되지. 제가 카스미를 알아요. 모르네요. 실수다. 나도 실수. 뭔 가려고 했는데? 조심. 카우너. 샤르. 투. 힘들어요. 니가 상대하기. 이거 어때? 불러? 거의 뭐 심리술사급인데? 예? 그 구르기 누구한테 배웠어요? 그리고 왜 렉 걸려? 콤보 쓰는데. 콤보 삑 날 뻔했잖아. 내가 어제 콤보 삑 나서 멘탈이 나갔는데. 이걸 맞아? 조심. 나이스. 그렇게 해봤자 소용이 없다. 실수? 뭐죠? 나 이거 실수 큰데? 이런 실수 왜 했어? 기몬다잉? 어때? 와, 망했어요. 잘 낚았네? 안 돼! 그러면은 저 바억 배리어 필살기는 의미가 없잖아. 아. 아이고, 아파. 자, 끝났죠? 자, 10대3 끝!